Ancient legends are told of the battle between demons and hunters. Time may go on, but legends persist.
손오공이야 뭐야 씨. HUNTER'S ARENA. 점프. 이동. 점프. 해당 위치로 이동하십시오. L. 채수. 무기 공격. 채수. 상호장. R2. R2. 아야야야야야. 아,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그래, 아. 무기 공격 3회 후 채수 공격 2회를 연속으로 공격하십시오. 그러니까 이걸 연속으로 하고, 아, 하나, 둘, 셋. 아, 요렇게.
아. 오, 여보요. 오, 여요. 아야야야. 아씨, 헷갈리네. R1. 아야. <laughs> 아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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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CS 천역이 R1 삼각. 피격. 아우, 이거 어렵네, 이거. 아씨, R1이네, 삼각이 아니고. 응. 페어링은 R1이네. R2. 자동으로 계속되네. 해당 위치로 이동하십시오. 옵션. 옵션. 상점 이용. 폭탄, 연방탕, 물약 충전. 5개? 좋다. 혹시 모르니까 5개. 됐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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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어이씨, 깜짝아. 낙하 도중 무기 공격?
차, 차, 차. 오. 뭐야, 이거는. 아, 올라갈 수 있는 거구나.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점프가 상호작용. 길게 체력 회복. 그거는 보호막, 무기 방어력. 쭈, 쭈, 쭈. 오. 와. L1 R2. L1 R. 큐어티 티크셔? 돌진 충돌. 게임 시작. 솔로. 30명의 헌터를. 아, 이게 그거구나.
사냥의 시간이다.
안식.
몸 좀. 내가 나설 인과율을 어기지 않는 한
테마를 시작하지.
내 힘을 빌어 놈을
부정한 존재.
그대의 길도 기꺼이 돕겠습니다.
윤건, 견주, 에이드.
내가 나설 예정된 운명을 확인할 시간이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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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나 얘 선택 안 했어. 아, 뭐야. 이것도 제한 시간 있어? 어, 잠깐만. 옵션. 아씨. 야, 그래도 한 사람 좀 있네.
얼마 없다마는 그래도 한 사람이 있네. 아, 근데 나는 얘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었는데. 어? 얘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었다고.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아씨. 아. L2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아, L2를 한번 누르면은 뛰는 거구나.
문 개방까지 10초 남았습니다. 문이 개방되었습니다.
문이 개방되었습니다. 허쭈. 허쭈. 어디로 가야 돼? 응? 어디 가야 돼? 아, 배틀인데 몬스터 잡는 배틀인가?
다음 안전지역이 확정되었습니다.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씨. 아, 야, 씨. 와. 야, 잠깐.
아이씨, <laughs> 뭐야. 야, 몬스터 잡는 거 아니었어? <laughs> 어? 싸우는 거야?